네, 저는 솔직히 아날로그 세대예요. 제가 그래도 오십 대 중반이다 보니까 아날로그 세대에 속하고 있죠. 제가 기억하기로도 군대 제대하고 나서 삐삐를 사용했으니까, 그리고 시티폰이라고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이천 년이 넘어서면서 제가 처음으로 노트북을, 그때 아마 거의 최초인 현대 노트북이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삼보 컴퓨터라고, 그곳에서 현대 노트북이라고 엄청나게 두꺼워요. 노트북이 엄청 두꺼워. 예, 그런 거를 사가지고 썼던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뭐 그 이전에는 모니터 엄청나게 뒤통수 두꺼운 거 있잖아요. 브라운관으로 되어 있는 이제 그런 모니터를 사용했었던, 그리고 플로피 디스크라고 해서 이렇게 막 엄청나게 팔랑거리는 거, 네모난 거, 이제 그런 것들을 저장 매체로 사용했던 적이 있었죠. 자, 그래서 논문을 쓰기 위해서 뭐 연구를 한다든지 페이퍼 작업을 한다든지 할 때도 거의 뭐 수작업으로 다 했죠. 그런데 이제 기술이 점점 발전이 되어 가면서 지금 이제 거의 엠지 세대들이 연구를 하는 이 시대에는 기존의 우리 아날로그 세대하고는 다릅니다. 차원이 달라, 질이 달라. 자, 그런데 뭐 저같이 오래전부터 거의 뭐 이십육, 칠, 팔 년 정도를 연구를 하고 또 페이퍼 작업을 했던 사람들은 아무래도 그 수동적인 그런 작업에 빠져 있어가지고 거기서 벗어나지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같은 거를 하나를 겨우겨우 마스터하면 그보다 더 발전된 또 다른 프로그램을 배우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지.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게을리하게 된다. 연구 자체에 대한 깊이는 있을지 몰라도 최신 기술을 받아들여서 자신의 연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고, 그렇게 연구된 내용을 페이퍼 작업을 통해서 조금 더 나은 기술을 접목시켜서 페이퍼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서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최근에 어, 많은 연구자들한테 사용되고 있는 다양한 뭐 여러 가지 뭐 툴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뭐 제가 현재 멤버십 특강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AI tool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뭐 기본적으로 생성형, 예. 이거는 뭐 여기저기 만능이죠. 만능. 어, 아무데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Chat GPT 같은 이제 요런 에이아이를 사용을 한다거나, 그리고 어떤 글에 대한 편집 도구로서 어, Notion AI 요거를 이제 제가 주로 많이 선호를 하고 어, 좋아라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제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사용을 하고 있는 연구 그리고 논문 paper 작업을 위한 AI tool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원래 연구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나이가 좀 있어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런 다양한 서지 관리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이제 뭐 대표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뭐 EndNote, RefWorks, Mendeley, Zotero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뭐 예전부터 이제 조타, Zotero죠, Zotero. 예, Zotero. Zotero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저 역시 아날로그 세대다 보니 이 Zotero를 사용하는 것보다 그냥 제가 별도로 뭐 엑셀이나 메모장 같은 거를 이용해서 이 참고문헌 관리하는 게 저는 솔직히 더 편했었어요. 예, 너무 아날로그 세대라 그런가? 그런데 이 Zotero도 기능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한편으로는 다른 논문 관련된 뭐 서치라든가 또는 논문을 뭐라고 해야 되죠? 요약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 뭐 요런 관련된 AI 프로그램들이 출시가 되기 시작했는데, 뭐 대표적인 게 서치는 Research Rabbit이 있죠. Research Rabbit. 그리고 뭐 요약, 논문을 뭐 요약하고 이제 파악하고 막 설명하고 막 해석하고 논문을 이해하고 이제 요런 데 도움이 되는 SciSpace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요런 에이아이하고 어 이런 서지 관리, 관리 프로그램이 이제 좀 결합하기도 해요. 그런데 Zotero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search Rabbit하고 요렇게 결합이 이제 연동이 되는 거죠. 연동이. 그래서 뭐 요런 것이 우리가 좀 사용해 볼 만한, 우리가 아무리 아날로그 세대다 하더라도 얘네들은 좀 사용해 볼 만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 오피스 프로그램 있잖아요. 오피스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다시 말해서 paper 작업을 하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이제 한글이 있고 그리고 워드가 있잖아요.
근데 이 안에도 사실 이 Zotero 같은 서지 관리 프로그램이 내장이 돼 있어요. 이제 한글은 그 이전 버전에는 이런 기능이 없다가 워드는 옛날부터 있었는데 한글은 이제 최, 언제 바, 언제쯤 그냥 바뀌었어요. 한글이. 이런 서지 관리 프로그램이, 참고문헌 관리 프로그램이 이제 들어가 있었고, 워드는 그 이전부터 있었던 것 같고, 제 기억으로는. 근데 이제 이 워드가 에, 또 여기 있는 Zotero하고 또 연동이 된다 이거죠. 근데 한글은 아직까지는 아, 좀 연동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자체적으로는 돼요. 자체적으로 자기가 막 입력을 좀 번거롭지, 입력을 막 해가지고 그것들을 어, 출처를 단다든가 참고문헌으로 뺀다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자동화시키는 이제 그런 기능들은 되는데, 아무래도 일일이 안 적어도 되는 Zotero 같은 예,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보면 워드를 사용하는 게 적어도 출처를 대고 참고문헌을 적고 하는 그런 페이퍼 작업에 있어서는 훨씬 더 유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또 부가적인 플러그인이라든지 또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만, 너무 많이 알아도 좀 헷갈리기도 하고, 어, 너무 많이 안다고 해서 그것들을 다 사용하느냐, 오히려 그냥 사용 안 하고 내가 그냥 머릿속으로 빨리빨리 그냥 계산하는 게 훨씬 더 편하지 않냐, 뭐 이런 분도 계시고 해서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제가 어, 이거는 제 주관적인 건데, 만약에 내가 어떤 논문을 쓰고 뭐 연구를 하고 하는데 이런 소프트웨어 또는 프로그램 또는 툴을 꼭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에이아이로서 ChatGPT하고 Notion AI, 이거 이제 저보고 유료로 사용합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저 유료예요, 유료. 무료는 AI 같은 경우에는 무료는 기능이 안 좋아서 여러분들 무료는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두 개는 꼭 사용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서지 관리 프로그램은 뭐 사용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은 없는데, 어, Zotero 같은 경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내가 만약에 이제 외국 논문을 좀 찾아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외국 논문을 좀 많이 찾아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외국 논문을 뭐 ChatGPT나 Chat GPT 같은 곳에서 찾아달라고 해도 되긴 하지만, 얘가 좀 그 팩트 체크를 계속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단 말이에요. 얘가 거짓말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Research Rabbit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있는 것을 위주로 찾아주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논문 데이터 안에서 찾아주기 때문에 외국 논문을 찾는 거는 Research Rabbit이 좋다. 그런데 우리가 또 영어를 못 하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브라우저에서 뭐 한국어로 번역시켜 가지고 한국어로 된 걸 읽어도 되긴 하는데 또 그게 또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영어도 못 하는데 또 외국 논문을 많이 찾아야 돼. 가급적. 막 그런 경우에는 Research Rabbit이 딱이에요. 왜냐하면 얘가 관련된 거 논문 하나 찾으면 그거하고 관련된 걸 또 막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막 찾아주거든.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Research Rabbit이 좋아요. 근데 또 생각해 보세요. Research Rabbit에서 그 영문과 관련된 영어 논문, 외국 논문 찾는 게 참 좋은데 찾았다 치자 이거야. 그리고 그거 어떻게 또 참고 문헌으로 다 끌고 오고 막 할 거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Zotero하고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Research Rabbit에서 그렇게 힘들게 찾아놓은 중요한 외국 문헌을 빨리빨리 참고 문헌으로 어 내가 써먹을 때 Zotero에다가 바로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은 싱크를 맞춘다고 하죠. 그러면 Zotero의 서지에 싹 들어와. 뿐만 아니라 Research Rabbit에서 그 가뜩이나 못하는 영어 실력으로 쎄빠지게 외국 논문을 찾았는데 그 논문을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드는데 이 논문을 읽고 있으려니 너무 힘이 든다라고 했을 때는 똑같은 논문에 이제 SciSpace에서 이 논문을 요약하고 또 잘 모르는 부분을 설명해 달라고 하면 쫙 풀어서 풀어서 설명해 주기도 하고, 특히 이제 이 SciSpace에서 조금 좋은 게 어떤 거냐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경제학이나 뭐 경영학이나 아니면 이제 어떤 통계적인 분석을 한다라고 했을 때, 수학적인 분석을 한다라고 했을 때 공식 같은 거 나오면 우리 머리 쥐어잡고 아예 보지도 않잖아요. 그런데 이 수학적인 공식을 딱 블록을 잡아가지고 얘 이 뭔 뜻이야? 이러면 얘가 그 뜻까지 다 해석을 해준다 이거죠. 그러니까 SciSpace는 어, SciSpace에서도 논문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SciSpace에서 찾은 논문을 Zotero에 넣을 수가 없으니까 바로. 그러니까 Research Rabbit에서 논문을 찾아가지고 괜찮다 싶은 그 논문을 SciSpace에서 다시 찾아가지고 얘를 그 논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뭐 반대로 SciSpace에서 찾아가지고 이해를 다 해놓고 어, 이 논문 괜찮네 하면 Research Rabbit에서 똑같은 논문 찾아가지고 Zotero에 바로 넣어버리는 거지. 그런데 이제 Research Rabbit에서 찾았을 때 그 좋은 논문하고 연결된 논문이 또 나오니까 그런 논문들을 계속 찾고 보고 이해하고 하는 데 있어서 Research Rabbit하고 SciSpace를 좀 같이 사용하면 좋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건 이제 제가 사용해 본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 요즘에 이제 저보다 좀 더 젊은 이런 그 요런 툴에 강한, 어, 우리 또 저보다는 약간 젊은 사람들 있잖아요. 연구자들. 저보다 훨씬 더 잘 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분들은 요 댓글에다가 아, 요, 나는 요렇게 해봤는데 요런 툴이 상당히 좋더라, 내가 도움을 많이 받았다라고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좀 올려주시면 저도 그거를 어, 또 다시 공부를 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되면 Zotero에서 어, 서지가 딱 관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저도 지금까지는 한글로 계속 논문을 써왔거든. 그런데 Zotero가 워드하고 연동이 되니까 뭐 다른 거는 둘째치고, 솔직히 저도 워드는 잘 사용 못해요. 뭐 표도 잘 못 만들고 한글은 그래도 좀 잘 만드는 편인데, 근데 뭐 다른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되지. 그래서 제가 워드에 이런 Zotero와 연결된 기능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냥 내가 조금 더 고생해서 뭐 참고문은 그냥 쓰지 뭐 이런 주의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좀 안 그러려고 해요. 예. 이 이런, 이런 기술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워드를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요 관련된 모든 지금 이 내용 있잖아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모든 내용을 지금 현재 그 멤버십 특강에서 강의 중입니다. 현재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쭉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 영상 올리기 전에 제가 바로 어, 특강을 올릴 텐데, 이제 Zotero와 관련된, 그리고 Research Rabbit, SciSpace와 관련된 강의들이 쭉쭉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멤버십 강좌에 그 AI를 이용해서 논문 한 편 쓰기 뭐 요런 특강 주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요 부분도 어, 올라갈 겁니다. 워드와 연동시켜 가지고 Zotero 서지 관리 프로그램, Research Rabbit, SciSpace 요런 부분들에 대한 강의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그 멤버십 특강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어, 요런 툴을 이용해 가지고 논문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어, 써 보시기 바랍니다.